오늘은 소갈비찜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 전에 최근에 동생의 일이 힘들어졌다고 얘기했었는데 이것으로 인해 영상 촬영이 힘들어질 것 같다고 합니다. 그래서 한동안은 제가 혼자서 채널을 운영해야 할 것 같습니다. 막막한 몇 분이라도 저희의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분들을 위해 제가 할 수 있는 한 최선을 다해 채널을 운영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언젠가 많은 분들이 찾는 채널이 될 수 있도록 어떤 생각지 못한 변수가 생겨도 방향성하고 정체성을 고민하면서 꾸준하게 운영해 보려고 합니다. 정답 있진 않겠지. 뭐 여튼간에 요리 시작하입시다. 소갈비는 냉장육 호주산을 준비했는데 약간 잡내는 났지만 꽤나 신선해 보였습니다. 잡내는 잡으면 되지. 처음에는 소갈비 피를 빼주기 위해 물에 대략 2시간 정도 담궈뒀습니다. 고기의 핏기를 빼고 보니 근막이 있어서 칼집을 내준 뒤에 하나씩 뜯어줬습니다. 고기 한번 먹기 힘드네. 그리고 지방 부분을 제거해주고 고기에 조금씩 칼집을 내서 조리가 잘 되고 양념이 잘 배일 수 있도록 해줍니다. 소갈비와 물을 충분히 넣을 수 있을 만한 냄비에 손질된 소갈비를 넣어주고 고기가 충분히 잠길 만큼 물을 넣어줍니다. 그리고 간장 100ml, 미림 4큰술을 넣어주고 잡내를 잡아줄 통마늘 6개, 월계수잎 3개, 통후추 10알을 쑤시 넣어줍니다. 아, 욕하는 줄 알았네. 조심하자. 여기에 대파하고 표고버섯도 넣어주모 맛이 조금 더 진해진다고 합니다. 그러고 나서 계속 끓이주다가 떠오르는 불순물들을 국자로 정성껏 퍼올려줍니다. 지금 무면 안 되는 게 불순물을 어느 정도 퍼올린 뒤에 중약불로 줄이고 설탕 40g, 물엿 50g, 참기름 2큰술과 함께 90분 동안 푹 삶아줍니다. 소갈비를 삶는 동안 당근을 손가락 한마디 크기로 잘라주고 보기 좋은 뜨기 먹기도 좋다고 모서리 부분을 잘라서 모양을 잡아줍니다. 구독자님들을 위한 하트 모양 당근도 만들어줍니다. 아이고 남사시러브라. 무는 당근의 1.5배 두께로 잘라준 뒤에 아까 맹키로 보기 좋고로 모서리 부분을 잘라줍니다. 대파는 두 종류로 손질해주는데 손가락 두 마디 크기로 잘라주고 잘게 다져준다는 느낌으로 하나 더 손질해줍니다. 표고버섯은 작은 칼을 이용해서 예쁘게 모양을, 아니 그냥 반으로 잘라서 조리해주는 걸로 합시다. 그래, 그럴 수도 있지. 90분간 다 졸여진 갈비를 다른 냄비에 옮겨준 다음에 졸여진 국물을 대략 300ml 정도 넣어줍니다. 다른 재료들은 안 들어가게 채를 사용해주면 좋습니다. 이렇게 다 옮기고 나모 연육작용을 위해 배주스를 넣어주고 다진 마늘 2큰술, 다진 파, 당근, 무를 넣고 끼리줍니다. 한 소끔 끼리주고 나모 냄비 뚜껑을 비스듬하게 놓은 상태에서 중약불로 약 15분 정도 더 끼리줍니다. 그러고 나서 밤과 표고버섯, 대파를 넣고 뚜껑을 완전히 닫아갖고 수분이 날아가는 것을 최소화시켜줍니다. 이렇게 10분 정도 더 졸이주부모 끝.
먹겠습니다.
이게 진짜 엄청 공들여서 만들어야 되네. 향이 달짝지근한 향이 좀 강하게 나네. 찜이라서 고기가 진짜 부드럽다.
아니, 간도 잘 배웠고 살짝 짭조름하게 맛있지.
더 먹자.
더 먹자. 하트평.